안녕하세요, 비송입니다. 음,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중에서 이번 거는 선물 박스를 떠봤어요. 음, 자그마하게 떴고 이렇게 걸어줄 수 있게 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니더라도 벽면에 이렇게 한 두 개 정도만 걸어 놓으셔도 분위기가 날 듯한 요 선물 박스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저는 마카롱실 이용해서 뜰 거고요. 다음 음, 코바늘 오 호 빨간색과 흰색을 사용해서 어, 뜰 건데 양, 저는 양면으로 떴어요. 양면으로 떠서 어, 안에 솜을 넣어줬거든요. 이렇게 폭신폭신한 느낌이 들도록. 그래서 약간의 솜 필요하고요. 바로 떠보도록 할게요. 음, 빨간색 실로 먼저 코를 잡아주신 다음에 열 개의 사슬을 뜰 건데 어, 느슨하게 떠주세요. 손에서 힘을 빼고 느슨하게 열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를 떠준 다음에 아홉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를 아홉 개를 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를 뜨고 사슬 하나, 그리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다음 다시 또 아홉 개를 뜰 거예요. 정사각형이 되도록 뜰 건데 이렇게 보면은 바로 여기 코 보이시죠? 이 코부터 하나, 둘, 어, 요 브이브이를 다 떠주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맨 마지막 코 못 찾으시, 못 찾는 분들이 꽤 되시더라고요. 여기는 요, 요렇게 보면은 이렇게 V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 V, 이거, 이거를 다 떠주셔야 돼요. 이쪽에서만 보면 대부분 이 코만 뜨게 되거든요. 그러지 말고 요 뒤에 있는 것까지 이렇게 두 개 다 해서 떠주셔야 깔끔하게 돼요. 이렇게 해서 아홉 개를 지금 두 단을 떴잖아요. 음, 저는 미리 원래 두 개가 필요하니까 저는 미리 하나를 떴는데, 어, 편물을 뜨고 나서 돌려서 되돌아뜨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무늬가 생겨요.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이렇게 무늬가 생기죠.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해서 꼬리실이 이쪽에 가 있고 지금 여기까지 뜬 거잖아요. 그래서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여섯 단을 뜨셔야 돼요. 여섯 단을 뜨면 이 무늬가 되거든요. 뜨고 올게요. 어, 여섯 단을 뜨면 그러니까 총 여덟 단이 되겠죠. 뜨면 이런 무늬 네 개의 무늬가 나타나고, 어, 마지막에 사슬 한 개를 해서 잘라주시면 이렇게 하나가 된 다음 다시 같은 방법으로 여기까지 떠주시고 이제 두 개가 됐다 그러시면 두 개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연결을 해줄 건데 지금 이대로 이대, 이대로 뜨면은 서로 같은 방향이 되니까 얘는 이렇게 뒤집어서 이 상태로 넣고 꿰매 줄 거예요. 그래서 꼬리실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와 있어야 맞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다음 이제 편물을 두 개를 같이 맞잡고 뜰 거예요. 맞잡고 뜰 건데 여기 첫 번째 여기와 여기 같은 곳에 넣고 떠주세요. 한 코에 하나씩 물지 않을 정도로만 한 단에 하나씩. 코가 안 보여요 하시는데 상관없이 보이는 대로 하나씩 이렇게 떠주세요.
다음 또 맨 첫 번째 요 꼬리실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서 뜨세요. 모서리와 모서리는 두 코씩 뜰 거예요. 이렇게 두 코, 다시 한 코씩, 여기 한 코, 뒤에 한 코, 이렇게 해서 쭉 떠주시는 거예요. 서로 맞대고 뜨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꼬리실은 다 안쪽으로 넣어주고, 혹시 뜨다가 좀 밀릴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와 여기를 단수링이나 다른 거로 이렇게 맞잡아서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떠도 될 것 같아요. 한 코씩 두 개 양쪽을 잡아서 해준 다음에 모서리 부분은 두 개, 하나, 둘, 이렇게 뜨시는 거예요. 우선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어, 모서리에 두 코를 떠줬고요. 그 다음 솜을 조금 넣으셔야 돼요. 저는 솜을 음, 약간 넣, 넣어줬어요. 그런 다음 마무리 솜을 좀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에 마무리를 지우는데, 둘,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하나, 둘, 셋, 네 코를 떴잖아요. 요 다섯 코에서 어, 요 끈 고리를 떠줄 거예요. 그래서 다섯 번째 코에 우선 빼뜨기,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 정도 해줬거든요. 고리를. 다음 같은 자리에 빼뜨기, 그리고 나머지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여기, 그 다음 여기 마지막에 빼뜨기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 정리할 정도 남겨주시고 잘라주세요. 돗바늘을 이용해서 실 정리를 할게요. 걸려있는 코 말고 옆에 코에 들어가고 여기 걸려있는 코 뒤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그런 다음 뒤쪽에서 실 정리를 해주세요. 솜과 솜 사이를 가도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하나 걸어서 다시 오는 방법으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실 정리가 끝났고요. 음, 그 다음 음, 요 리본을 먼저 떠보도록 할게요. 리본은 음, 사십 개의 사슬을 만들어 주세요. 셋, 넷, 저도 사십 개를 하고 올게요. 사십 개를 했거든요. 그 다음은 음, 서른아홉 번째 코부터 빼뜨기예요. 전부 다 빼뜨기. 늘 한 코에 하나씩 빼뜨기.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하고 올게요. 어, 전부 다 빼뜨기로 끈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사슬 한 개를 해주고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두 개를 묶어주세요. 어, 편물을 뒤로 돌려서 요 아이들을 숨겨줄 거예요.
제가 좀 끈을 짧게 했는데 조금 길게 해서 하세요. 한번 앞으로 또 이 사이로 넣어서 한 번 더. 보이지 않게 <clears throat> 잘라주세요. 음, 요 아이도 이제 반대로 이쪽으로 한번, 또 거꾸로 한번 이쪽으로. 제가 왜 이렇게 실을 바짝 잘랐을까요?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깔끔하게 해주신 다음에 잘라주세요. 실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이제 어, 여기 원래 편물이 하나로만 되어 있으면 빼뜨기 하면 되는데 어, 요거는 빼뜨기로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돗바늘을 이용해서 요 무늬를 만들 거예요. 흰색 실을 좀 여유 있게 잘라서 돗바늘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부터 할 건데요. 요, 음, 요 부분이 앞부분이죠. 가운데 부분에 할 거니까 우선 요 가운데 부분으로 실을 다 빼지 마시고 실 정리할 정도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세요. 끝부분까지 해야 되는 거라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모양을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잡고 이제 한 땀씩 이렇게 해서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 안으로 들어가서 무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빼뜨기 한 것처럼.
어렵지 않아요. 또, 또 이대로 이렇게 놓고 이제 여기 들어왔었잖아요. 여기에다 놓고 다시 한 땀만 이렇게 해서 빼뜨기 한 것처럼 쭉 해주시면 돼요. 또 여기 들어가서 한 땀, 또 들어가서 한 땀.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끝까지 조금 속도를 내볼게요. 땀을 좀 고르게 하시는 게 좋아요. 우선 이렇게 위에 올라가는 거는 이 정도면 해주시고요. 그 다음 음, 요 실로 먼저 이 리본을 달아준 다음에 여기 마무리 짓고 한쪽 더 하는 거로 할게요. 음, 요 실은 리본을 만드셔야 되는데 쉬워요. 리본 만들기 이쪽이 앞이죠. 이렇게 휘어지는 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 이렇게 휘어지는 대로 한번 리본을 하고 다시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휘어지는 대로 해서 리본 이렇게 리본 만드시는 거예요. 리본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꿰매 줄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여기 두 개 사이로 꿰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로 꿰매야 돼요. 리본을 이렇게 바늘이 세 군데, 하나 둘 세 군데를 다 통과 그래서 윗부분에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맞추신 다음에 어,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감아진 것처럼 표현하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쪽, 이쪽 두 개의 가운데로 오고 바짝 잡아당겨 주시고 또 가운데로 오고 바짝 잡아당겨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이쪽 사이로 빼주고 다시 한번 이쪽 사이로 계속 빼서 가운데 부분이 자연스럽게 되도록 해줬거든요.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찝어 주셔야 돼요. 아까처럼 아까는 밑에서 위로 왔잖아요. 이번에는 위에서 밑으로 한번 찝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리본이 달아졌잖아요. 좀 바짝 잡아당겨 주시고 다음 안 해도 되는데 여기에서 저는 한 번 더 찝어줬거든요. 가운데 부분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찝어줬어요. 그 다음 뒤쪽에서 실정리 해주시면 돼요. 매듭을 지어서 요 사이 매듭이 안 보이게 요 사이로 빼줬어요. 저는 이렇게 매듭이 안 보이게. 그리고 잘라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리본이 달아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정리를 하고 한쪽 더 할게요. 지금 여기가 한 겹으로 되어 있잖아요. 다시 이렇게 두 겹으로 이렇게 두 겹으로 하신 다음에 뒤쪽에서 매듭을 짓고 솜과 솜 사이로 빼주세요. 그래서 실정리. 그 다음 이제 이쪽에서 한 번 더 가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여기 여기도 이 정도 남겨주시고 한 번 더 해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이렇게 놓고 한 땀 이렇게 걸리게, 다음 또 이렇게 놓고 넣어서 한 땀, 이 부분은 반복이니까 쭉 할게요. 그리고 여기도 건너뛰세요. 이렇게 한 땀씩 겹치게. 마지막까지 한 땀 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두 번 정도 찝어서 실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실 정리, 아이고, 솜과 솜 사이로 이렇게 빼주세요. 또 이 <clears throat> 실도 정리, 음, 한 겹이니까 한 겹 더 만들어서 뒤쪽에서 실 정리를 해주세요. 음, 이렇게 해서 완성은 됐는데요. 저는 더 좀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 눈꽃 표시를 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어, 흰색 실 얇은 거나 아니면 마카롱 실 어, 여섯 겹 중에서 요거 한 겹만 해서 하셔도 되고요. 좀 두껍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한 겹만 해서 해볼게요. 먼저 X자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X자를 만들어 주고 다음 양옆으로 이렇게 눈꽃 모양, 다음 위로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오게. 조금 더 안 예쁘게 됐네요. 조금 옆으로 갔으면 좋았을 것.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매듭 지어서 솜과 솜 사이로 빼주세요. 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다음 이제 색깔은 원하시는 대로, 어, 원래 크리스마스 소품들은 촌스럽게, 촌스럽게 좀 하시는 것도 오히려 더 예뻐요. 분위기도 있고. 어, 너무 쨍한 색으로 떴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실로 뜨다 보니까 대부분 이래요. 저는 어, 파스텔 톤의 약간 예쁜 색으로 뜨시면 더 예쁠 것 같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비송이었습니다.